네.
오케이.
왔다?
왔다?
갈 거다.
갈 거다. 이제 끝났다.
갈 거다.
어.
기분이 그러면 네, 여러분, 저희가 이제 카페 구경도 많이 했고 사진도 많이 찍고 우리 팬분들과 이야기도 많이 했는데요. 다들 어떠셨나요?
기분 좋았어요.
좋았어요. 아, 라니 라니.
어땠어, 민지?
아, 일단 저는 <laughs> 저, 저 눈물 날 뻔했어요. 이따 집 가서 울 예정입니다.
아, 진짜?
네.
대박이다. 나도 보고 싶은데 눈물.
아, 아, 진짜 이건 이상해요.
무서워.
아,
이거 이것도 진짜로
귀여워.
진짜 가, 그림이 진짜 예술이에요.
진짜 감동하지 않았어?
화가 화가.
아까.
짜란. 여기도 있어.
이거를 진짜로 만져주신 사람 캐스팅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
그리고 여기 저희 카페 해주신 너무 감사합니다.
해주신 뭐 해주신
해주신 너무 감사합니다. 해주신 버츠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천일이 이렇게 기쁘네요.
그러니까 천일인데 이거 이거 없으면 몰랐어요 진짜로.
아, 진짜 몰랐어요.
그냥 넘어갈 줄 알았는데 천일 카페라니. <laughs> 너무 기뻐요.
오늘 민지랑 타카라 천일 카페 와가지고 너무 즐거웠고요.
네.
그럼 저희는 이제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힘내려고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파이팅!
안녕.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오래오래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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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언니 말랑 언니 어디 있어요?
와줘서 고마워.
와줘서 고마워요.
이거 왜 이렇게 빨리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나는 일찍 출근했어.
와줘서 고마워요.
아.
나이스.
오래.
언니가 혹시 추추 언니예요?
나중에 제가 주최하는 카페.
알겠어.
추추 언니 아직 안 왔어요? 못 왔어요?
슈추 그 저랑 같이
내가 카페 만들기로 했어.
아, 진짜?
있었는데 하트 그때
나도 갈래.
아!
보냈던 그 친구예요.
오케이, 초대해줄게.
동생.
지은 카페.
만나고 싶다.
큐티 언니가 해주신 거예요?
지금 카페.
같이 해주셨어요.
아, 대박이다.
추추 언니한테 안부 전해주세요.
언니한테 찍을 거야. 일단 그냥 내 단체 사진.
그 늘 한국분을 찍을게요. 네 분들 안 찍어도 돼?
아, 이거로.
아!
누구? 이거 이거.
여기 앉아?
앉자. 소리가 가운데. <laughs> 이렇게 해줘. 이렇게 해줘. 이렇게 하고 영, 영 해줘. 손으로.
안 되지 않아?
이거 아니에요?
어.
아, 이거네. 하트 해줘.
이렇게 다른 사람 팬분들이랑 같이 단체 사진 <laughs> 같이 같이 사진 제 핸드폰으로 제 핸드폰으로 찍어서 그거를
찍어서 찍어서
그럼 여기 둘이 둘이 여기 앉아 있어봐.
제가
어차피 유튜브 출연 여기 두 명, 두 명 사진 찍어주세요.
여러분들
<laughs>